이천이십오 년 술자리에서 말조심해야 하는 세 명의 사람. 팔십칠 년생 토끼띠. 정묘생 토끼띠는 제왕의 기운으로 인해 육친간의 정이 부족하고 주변인과의 관계가 순탄치 않아 고독하기 쉽습니다. 옛 일을 곱씹으며 친지에게 서운함을 느낍니다. 또한 바쁘게 살아온 만큼의 결실과 재물을 얻기 어렵습니다. 정묘생은 활동적으로 움직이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 중 귀인이 있습니다. 다만 술자리는 구설과 시비, 그리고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언행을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십삼 년생 돼지띠. 계해생 돼지띠의 분들 중에는 효자, 효녀가 많고 유순한 성품에 오래된 걱정을 끌어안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계해생 돼지띠 분들의 경우 금전적인 부분에서 특히 막힘이 있을 수 있는데 을사년은 돈을 버는 사람과 쓰는 사람이 따로 있을 뿐더러 결단이 어려운 해가 되니 투자는 가급적 피해야 합니다. 재물은 이십칠 년도부터 서서히 들어옵니다. 시비 구설이 생길 수 있어 술자리는 가급적 피하시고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마세요. 팔십사 년생 쥐띠. 갑자생 쥐띠는 이동수, 이별수가 있습니다. 을사년에는 직장에서 승진하고 결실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조직에서의 계약관계를 통해서는 금전이 들어오겠으나 투자에서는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과욕은 금물입니다. 친지를 주의해야 하는데 말실수로 인해 갈등의 빌미를 제공하지 마세요. 음력 팔월, 십일월생은 사고수가 있어 각별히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